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과학 수업을 진행하게 될 김은혜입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뭘 배웠는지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극에 따라서 반응 경로가 달라지는데 어, 두 가지 반응 경로를 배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는 의식적 반응, 그리고 두 번째는 무조건적 반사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가 의식적 반응은 무엇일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의식적 반응이란 대뇌의 판단 과정을 거쳐 자신의 의지대로 일어나는 반응을 의식적 반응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무조건적 반응은 무엇이죠? 대뇌의 판단 과정을 거치지 않아 자신의 의지와 관계없이 일어나는 반응을 무조건적 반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무조건적 반사가 일어났을 때 자극은 대뇌로 전달되지 않나요? 아니죠. 우리가 고무망치를 닿는 걸 느끼는 동시에 손을 드는 것처럼 우리가 닿는 게 느껴지잖아요. 이처럼 반, 무조건적 반사가 일어나도 대뇌에는 자극이 전달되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조건적 반사와 의식적 반응에서 어, 반응 경로가 더 짧은 반응은 뭐였죠? 그렇죠. 무조건적 반사가 반응 경로가 더 짧아서 어, 반응이 더 빨리 일어나는 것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수행평가 본다고 공지했던 몸의 기능을 조절하는 호르몬 단원입니다. 이 호르몬 단원에서 중요한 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호르몬은 무엇인지, 그리고 두 번째 항상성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리고 그 항상성에 대해서 체온이 항상 유지되는 항상성과 혈당량 조절 과정에서의 항상성을 배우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행평가 봐야 하니까 이 온라인 클래스 강의 꼭 잘 들어주시고 어, 우리가 수업 말미에는 수행평가에 대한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수업을 시작해 볼게요.
몸의 기능을 조절하는 호르몬 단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호르몬이 몸의 기능 조절에 관여함을 알고 호르몬과 신경의 작용으로 항상성이 유지됨을 설명할 수 있다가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자, 퀴즈인데요. 카카오톡 채널이나 문자로 정답 남겨주세요. 그러면 퀴즈도 함께 같이 읽어볼게요. 내 분비샘에서 만들어져 특정 세포나 기관을 신호를 전달하여 몸의 기능을 조절하는 물질을 뭐라고 한다라고 나와 있네요. 이 괄호를 채워서 카카오톡 채널이나 문자로 정답을 남겨주세요.
네, 지금 어, 어느 거 하나가 지금 지휘자를 하고 있고 나머지는 그거에 맞춰서 악기를 연주하고 있네요. 그렇다면 여러분 계속 호르몬, 호르몬이라고 얘기했는데 호르몬은 무엇일지 여러분 어, 궁금해하시면서 이 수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몸의 기능을 조절하는 호르몬 단원에서 뭘 배우게 될지 우리가 영상 보고 오도록 할게요.
무더운 여름에는 땀을 흘려 체온을 낮추고 추운 겨울에는 몸을 떨어 체온을 높여줍니다. 그 결과 체온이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는데 이렇게 하여 몸속의 수분량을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 몸은 몸 안팎의 환경이 변해도 적절하게 반응하여 몸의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성질이 있는데 이를 항상성이라고 합니다. 항상성은 신경과 내분비샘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의 작용으로 유지되는데 이 호르몬의 분비는 우리 몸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갑상샘 기능에 문제가 생겨 티록신이 과다하게 분비되면 맥박이 빨라지고 눈이 돌출되며 체중이 감소하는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반대로 티록신이 너무 적게 분비되면 쉽게 피로를 느끼고 행동이나 말이 느려지며 체중이 증가하고 추위를 잘 타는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뿐 아니라 성장 호르몬 분비 이상으로 인한 거인증과 소인증, 인슐린 분비 이상으로 인한 당뇨병 등도 모두 호르몬 분비 이상에 따른 질병입니다. 이렇듯 호르몬이 너무 적게 분비되거나 너무 많이 분비되면 몸의 기능에 이상이 생겨 여러 가지 질병에 걸리기 때문에 호르몬의 분비가 제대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영상을 잘 봤나요? 그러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이 몸 안팎의 환경이 변해도 적절하게 반응하여 유지하는 몸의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성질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항상성이라고 해요. 자, 항상성에 대해서 다시 읽어볼게요. 우리 몸이 몸 안팎의 환경이 변해도 적절하게 반응해서 몸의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성질을 항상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체온을 어, 유지하는 것, 그리고 혈당량을 유지하는 것, 이게 일정한 정상, 그러니까 정상 체온과 정상 혈당량을 유지하는 게 모두 항상성과 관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내 분비샘에서 만들어져 특정 세포나 기관으로 신호를 전달해 몸의 기능을 조절하는 물질로 종류에 따라 그 역할이 다른 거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음, 호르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호르몬의 정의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분비샘에서 만들어져 특정 세포나 기관으로 신호를 전달해 몸의 기능을 조절하는 물질이고 종류에 따라 그 역할이 다릅니다. 어, 내분비샘? 내분비샘은 뭐죠? 아, 내분비샘은 우리 백오십 쪽에 나와 있는데 옆에 호르몬을 만들어 분비하는 조직이나 기관으로 우리 몸에는 갑상샘이나 이자 등 여러 가지 내분비샘이 있어요. 내분비샘은 호르몬을 만들어 분비하는 조직이나 기관인데 그러면 외분비샘도 있나요, 선생님? 외분비샘도 있죠. 외분비샘은 뭐냐면 음, 몸 밖이나 소화관으로 내보내는 분비물을 만드는 조직이나 기관이고 분비관이 따로 있어요. 예를 들면 땀샘, 침샘, 소화샘 등등이 있거든요. 그런 거를 외분비샘이라고 합니다. 내분비샘과 외분비샘에 대해서 설명했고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거는 호르몬의 정의입니다. 호르몬의 정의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내분비샘에서 만들어져 특정 세포나 기관으로 신호를 전달하여 몸의 기능을 조절하는 물질로 종류에 따라 그 역할이 다릅니다. 그러면 호르몬과 신경이 작용하는 과정을 비교하는 영상을 또 보고 오도록 할게요.
우리 몸에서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한 호르몬과 신경의 작용 과정을 비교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성이란 몸 안팎의 환경에 변화가 있을 때 적절한 반응을 하여 몸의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성질로 신경과 호르몬의 작용으로 유지가 됩니다. 호르몬이 작용하는 과정은요, 내분비샘을 구성하는 세포가 호르몬을, 어, 내보내게 되고 또 이 호르몬은 특정 세포나 기관으로 신경을 전달하여 몸의 기능을 조절하는 물질인데요. 혈관을 따라 이동하여 온몸에 천천히 작용하게 됩니다. 자, 이때 혈액을 따라 이동함으로 작용 부위에만 집중 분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 혈액에 동일한 농도로 존재하게 되고요. 혈액에 섞여 온몸을 이동하다가 특정한 세포나 기관에서만 작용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신경이 작용하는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은요, 뉴로, 뉴런을 통해 신호를 전달하게 되고요. 온몸에 퍼져 있는 뉴런을 통해 신호를 빠르게 전달합니다. 그래서 호르몬은 어떤 경로로 이동하여 특정 세포에 작용하는지 묻는 질문인데요. 어떤 경로로 이동하게 되죠? 혈액으로 분비되어 혈관을 통해 운반이 됩니다.
그래서 호르몬과 신경이 작용하는 과정을 비교를 하면 호르몬은 혈액을 통해 운반되므로 신경에 비해 신호가 천천히 전달이 되고 효과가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작용하는 범위도 넓습니다.
잘 보셨나요? 그러면 호르몬의 특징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분비샘에서 혈액으로 분비된 다음 뭐를 통해 온몸으로 이동하여 특정 세포에 작용한대요. 이거는 뭘까요? 음, 혈관을 통해 온몸으로 이동해 특정 세포에 작용합니다. 혈관을 타고 온몸 구석구석을 돌아다니지만 어, 특정한 세포에 작용하는 걸, 작용하는 게 호르몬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신경에 비해 신호가 어떻게 전달되냐면 호르몬은 신경에 비해 신호가 천천히 전달되고 그 다음에 뭐가 지속적으로 나타나냐면 효과가 지속적으로 나타나며 작용하는 범위가 넓다. 넓어요. 우리가 비교 영상을 통해서 비교해 봤지만 신경은 뉴런을 통해 신호를 저, 전달하잖아요. 뉴런을 통해 신호를 전달해서 이제 사실 빠르죠. 하지만 호르몬은 신경에 비해 신호가 천천히 전달되지만 효과가 이제 혈관을 계속 계속 돌아다니니까 또 지속적으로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작용하는 범위도 넓습니다. 그래서 호르몬은 혈액을 따라 이동한다고 계속 얘기를 했죠. 그래서 작용 부위에만, 호르몬이 작용하는 부위에만 집중 분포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몸 전체 혈액에 동일한 농, 농도로 존재하고 혈액에 섞여 온몸을 이동하다가 어, 특정 세포나 기관에서만 작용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림을 통해서 더 보면요. 호르몬은 내 분비샘을 구성하는 세포에서 호르몬이 나오고 혈관을 통해서 온몸 구석구석을 이동하고요. 그 다음에 호르몬이 작용하는 세포에서 호르, 이 호르몬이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혈관을 통해 온몸으로 퍼져나가 신호를 전달하죠. 반대로 신경은요, 뉴런, 신경은 뉴런을 통해 신호를 전달하고요. 우리가 배웠듯이 신경세포체, 가지돌기, 축삭돌기 이렇게 해서 신호를 전달하게 됩니다. 자, 호르몬은 어떤 경로로 이동하여 특정 세포에 작용하는가 라고 나와 있는데 어떤 경로로 이동해서 특정 세포에 작용하죠? 아까 그림에서 봤듯이 내 분비샘에서 어디로 분비된다? 혈액으로 분비된 다음 혈관을 통해 온몸으로 이동해 특정 세포에 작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신경과 호르몬은 항상성, 우리가 아까 어, 안팎의 환경이 변해도 적절하게 반응하여 몸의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성질을 항상성이라고 했는데, 이 항상성은 어떻게 유지가 될지 우리 해보기 어, 백삼십, 백, 백오십일 페이지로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주위의 온도 변화에 따라 체온이 변했을 때 체온은 어떤 과정을 거쳐 정상으로 유지될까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림이 나와 있죠. 우리 몸에서 체온이 조절되는 과정인데요. 우리가 같이 이 그림을 통해서 한번 어, 체온에 대한 항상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울 때의 체온 조절 과정이에요. 같이 볼게요. 일단 주위의 온도가 높아지니까 체온이 높아지죠. 그래서 어, 체온이 높아지니까 이 고온에 대한 자극이 뇌로 들어와요. 지금 더워요. 몸에 주, 체온이 높아지고 있어요. 이러니까 뇌에서는 신호를 보내요. 그래서 피부에 있는 혈관이 확장되게 해서 땀 분비량이 늘어나 피부를 통해 몸 밖으로 나가는 열을 증가시키게 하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다시 체온이 낮아져서 정상 체온으로 오게 합니다. 어, 왜 땀 분비량이 늘어나 몸 밖, 피부를 통해 몸 밖으로 나가는 열이 증가하나요? 우리가 상태 변화 배웠죠? 액체가 어, 기체가 되는 이 기화할 때 열 에너지를 흡수한다, 방출한다. 어, 열 에너지를 흡수를 하니까 이 열 에너지를 체온을 흡수를 해서 기화가 되기 때문에 체온이 낮아져서 정상 체온으로 가게 됩니다. 그럼 반대로 이제 추울 때는 어, 주위의 온도가 낮아져서 체온이 낮아지게 되고, 그럼 이제 체온이 낮아집니다. 대한 저온 자극이 뇌로 들어와요. 여기에서는 더울 때는 어, 신경만 작용하게 되지만 추울 때는 이 신경과 호르몬이 둘 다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신경 부분을 보면 어, 피부에 있는 혈관이 이제 수축이 돼서 피부를 통해 몸 밖으로 나가는 열을 감소하게 하고요. 근육을 떨리게 하여 몸속의 열 발생량을 증가시킵니다. 또 호르몬은 어떤 작용을 하냐면 갑상샘이라는 곳에 티록신 분비량이 증가를 하면 세포호흡이 촉진되어 몸속의 열 발생량이 증가해서 체온이 다시 높아져 정상 체온으로 도달하게 됩니다. 이렇게 신경과 어, 호르몬이 체온을 조절하는 과정을 우리가 알아봤고, 이게 항상성이라고 얘기를 했죠. 항상 정상 체온으로 유지하려는 성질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글로 쓰면 더울 때 뇌에서 신호를 보내 피부에 있는 혈관 확장하고 땀 분비량을 늘리고 그 결과 열이 몸 밖으로 많이 나가 체온이 낮아지게 되고요. 추울 때는 뇌에서 신호를 보내 피부에 있는 혈관을 수축하고 몸의 근육을 떨리게 합니다. 그 결과 열이 몸 밖으로 적게 나가고 몸에서 열이 많이 발생하여 체온이 높아지죠. 이거와 더해서 갑상샘에서 티록신 분비량이 증, 늘거나 세포호흡이 촉진된 결과 체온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체온 조절 과정도 한번 영상으로 보고 오도록 할게요.
우리 몸에서 체온이 조절되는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더울 때 체온 조절 과정입니다. 더울 때 주위의 온도가 이제 높아지게 되면 체온이 높아지고 이 체온이 높아졌다는 고온 자극이 뇌로 들어와서요. 혈관이 확장되고 땀 분비량이 증가해 몸 밖으로 나가는 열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다시 체온이 낮아져 정상 체온으로 돌아가게 되죠. 이 더울 때의 체온 조절 과정은 신경이 작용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추울 때의 체온 조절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울 때의 체온 조절 과정은 정상 체온인데 주위의 온도가 낮아져서 체온이 낮아지게 돼요. 그러면 체온이 낮아졌다는 더운 자극이 뇌로 들어가고 이 뇌에서 신경을 통해서 혈관이 수축돼 몸 밖으로 나가는 열이 줄어들게 하고 또 몸을 떨리게 하여 열 발생량이 늘어나게 합니다. 또한 뇌에서 이제 호르몬을 분비하세요 라고 해서 갑상샘에서 티록신을 분비하게 되는데요. 티록신 분비량이 증가가 되면 세포 호흡이 촉진돼서 몸속의 열 발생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뇌가 밖으로 나가는 열 발생량을 줄이게 하면서 몸속의 열 발생량이 늘어나니까 체온이 높아지게 되고 다시 정상 체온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네, 우리 앞에서 얘기를 했죠. 호르몬은 무엇일까요? 아, 호르몬은 내 분비샘에서 만들어져 특정 세포나 기관으로 신호를 전달하는 물질이고, 호르몬은 혈액으로 분비된 후에 특정 세포나 기관에 작용해 여러 가지 몸의 기능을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퀴즈 답안은 무엇일까요? 내 분비샘에서 만들어져 특정 세포나 기관에, 여기 에요, 에 신호를 전달하여 몸의 기능을 조절하는 물질을 뭐라고 하냐면요. 우리가 계속해서 배웠듯이 호르몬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수업을 잘 들었나요? 어, 우리가 호르몬은 무엇이고 항상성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리고 이 항상성 중에 신경과 호르몬은 어떻게 항상성을 유지할지에 대해서도 배웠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체온 조절에 대한 항상성을 배웠죠. 그렇다면 혈당량 조절 과정에서의 항상성은 어떻게 될지, 어떻게 유지될지 우리가 다음 강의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강의를 들어주세요.